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주 특별한 출연자 홍준표 전 대표를 모셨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니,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것은 누가 뭐라 그러더라도 현재 제도권 야권에서 문재인 정권을 대체할 수 있는 그 전선의 가장 선두에 서 있고, 그리고 가장 강렬한 의지와 추진력, 능력 등으로 이 야권을 지도하는 향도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부정하지 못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홍준표 전 대표였는데 홍준표 의원으로 얘기를 내가 호칭을 하겠습니다.
예, 예.
그 홍 의원께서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뭐 기억을 상기하셔야 되겠는데, 지난 4.15 총선거에서 이 홍 의원만큼 푸대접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 만난을 뚫고 이제 국회 입성했습니다만은 여전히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주류 세력은 홍 의원의 입당을 이렇게 가로막고 있는데, 그건 나중 끄트머리에 가서 그 과정과 경과에 대해 설명 듣기로 하고, 우선은 이제 문재인 정권의 사실상 4년이 지나가고 이제 임기 말에 도달했는데, 서울시장 선거 4월 7일 부산시장 선거가 앞두고 있고, 그래서 이 정권의 평가를 임기 말 4년차의 이 평가를 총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의견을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탄핵 대선 이후에 지난 4년간 집권은 문재인 정권은 돌이켜보면 해방 이후에 70년 대한민국이 쌓은 업적과 모든 질서를 4년 만에 모두 다 허물어뜨리는 과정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라다운 나라 만들겠다고 공약을 하고 나와서 지난 4년 동안 한 것은 요즘 국민들이 이게 나라냐? 그렇게 또 비난을 할 뿐만 아니라 나라가 네 거냐? 그런 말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정권 4년은 대한민국 70년 역사 업적을 무너뜨리는데 집중된 시기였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4.15 총선거에서 범여권이 약 180석 의석을 차지해가지고 지난 그 1년여 동안 이거 입법 폭력, 입법 독재가 아니라 입법 폭력을 행사해가지고 헌법에 위반되는 공수처법을 비롯해서 5.18 비난 금지, 그리고 북한 전단 살포 금지법 등을 이렇게 제정하고 이렇게 무소불위의 입법권을 행사하고 곁들여 가지고 주요 사건에 대해서 수사 방해, 사법 방해, 이렇게 해서 이 사법 체계, 수사 체계 이걸 완전히 허물어뜨리는데 그 점에 대해서 법조인 출신이시기도 하니까 그걸 한번 평가를 해주시죠.
예. 그거는 선배님도 아시다시피 지금 법원이 소위 우리법연구회가 다 장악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도 우리법연구회 출신들이 다 장악을 했어요. 그리고 법원의 주요 보직들도 전부 우리법연구회가 다 장악을 했어요. 검찰의 일부 남아있는 사람들이 일부 저항은 있습니다만은 결국 그 사람들의 저항을 본질적으로 바라다 보면 이 권력에 대한 저항이라기보다도 공수처를 만들어서 자기들의 밥그릇을 빼앗아가는데 한 저항에 저는 불과하다고 그래 봅니다. 그게 본질적으로 문재인의 폭력이나 폭력적인 권력에 저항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검찰이 문재인 정권의 적폐를 수사하는 것은 그게 지금 그 근원적인 수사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는 그냥 하는 시흉만 하다가 지금 끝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대로 하고 있지도 않고. 그래 하는 것은 결국 공수처를 저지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했다가 지금 공수처가 출범해버렸기 때문에 그 사이에 검찰에서 문재인 정권 적폐라고 수사한다고 대거 국민들한테 지지를 받다가 지금 하는 둥 마는 둥 하잖아요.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게 없잖아요. 윤석열 총장이 복귀했지만 제대로 검찰 수사하고 있는 게 지금 없어요. 그거는 저는 본질적으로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연두기자회견 때 윤석열은 우리 문재인 정권의 사람이다. 그 한마디로 그게 모든 게 정리가 된 겁니다. 검찰 자체에서도 저는 정리가 됐다고 봐요. 그래서 이게 모든 분야의 입법, 사법, 행정이 전부 소위 진보 좌파들이 제도적으로 장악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국회에서 거칠 게 없는 거죠. 뭘 어떤 짓을 하더라도 야당은 무기력하고, 그리고 야당이 절박함이 없어요. 국회의원들이 지금 됐으면 자기 4년 임기가 보장이 됐어요. 4년 임기가 보장이 됐는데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국회의원들은 정권 교체보다 자기 자리만 교체 안 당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 야당이 한번 자세히 보시면 절박함이 없어요. 절박함이 없기 때문에 야당의 그런 절박함이 없는 것을 노리고 지금 독주를 하고 있는데 국민들만 지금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상을 보기에는 저는 그 정도로 판단을 하고 바로 보고 있습니다.
87년 민주화 체제, 이른바 문민시대 이래의 30여 년의 세월이 흐르고 6명의 대통령이 이제 등장하고 사라지고 그랬는데, 이 문재인 정권에서 지금 홍 의원 말씀대로 이게 모든 게 과거에 축적된 거 다 파괴하는 과정을 밟고 있는데, 이걸 멈추게 하는 거는 결국 정권 교체밖에 없는데, 그러면 현재의 야당의 정권 교체의 도구, 그 다음에 기수가 돼야 되는데, 4월 7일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를 앞두고도 부산시장은 국민의힘당 후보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그러나 서울시장 선거는 작은 후보 단일화가 돼도 어렵다고 볼 정도면 여기서 만일 정권 교체가 무망할 거 아니냐 하는 어떤 이런 절망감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 국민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홍 의원의 평소에 생각하고 축적해 주신 그 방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것도 알 수 없을 겁니다. 예. 지난번에 이제 제가 그 작년 12월부터 서울시장 선거에 이기려면 이 서울시장이 선배님 그게 보궐선거입니다. 보궐선거라서 투표율이 35% 40%까지 오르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서울시 구청장의 24명이 민주당입니다. 지방의원의 80%가 민주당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서울 시내 49개 지구당 조직을 다 갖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야당은 서울 시내 그 국회의원이 8명밖에 안 돼요. 그 지역만 조금 움직이지 조직 투표가 안 돼요. 보궐선거 아시다시피 이 조직 투표거든요. 조직동원 투표인데, 그럼 조직동원 투표가 민주당이 24개 구청장들과 국회의원하고 원외지구장 위원장들이 총력전으로 덤비면 그 조직이 얼마나 그 사람들은 막무가내니까 사람 안 보고 찍으니까 힘을 발휘하겠습니까? 그래서 작년 12월부터 이 조직투표 상황을 깨려면 판을 크게 만들어야 된다. 그 생각이 들어서 안철수 대표도 만나고 오세훈 시장도 만나고 그 다음에 나경원 의원도 만나서 야당 빅3가 나가서 경선 파문을 일으키면 이게 야당판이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의 후보로 정리가 되면 그 판은 해볼만 하지 않겠느냐. 전 그래 생각을 해서 작년 12월부터 그래 이제 판을 한번 짜보려고 뛰다녔고요. 부산시장 선거는 상당히 걱정스러운 게 저게 이제 성추문으로 생긴 선거인데 혹시 후보 중에서 성추문으로 문제되는 사람이 후보가 된다면 그게 이제 부산시장 선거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걱정스럽다 이겁니다. 그래서 작년 12월부터 부산시장 선거에 나서는 후보 중에서 성추문 문제가 있는 사람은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든지 그렇지 않고 거기로부터 자유스러운 사람이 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부산시장 선거가 한번 해볼 만할 겁니다. 그렇지 않고 성추문에 휩싸이기 시작하면 그 선거, 부산시장 선거도 저는 어렵게 진행된다고 봅니다.
서울 부산시장 그 이번 보궐선거는 지금 홍 의원 말씀대로 이게 귀책 사유가 민주당 박원순 시장, 오거돈 시장 때문에 치러지는 선거고, 민주당의 당헌에는 귀책 사유가 자당 단체장에게 있어서 보궐선거 했을 때 후보를 내지 않는다고 명시됐고, 요게 문재인 대통령 야당 대표 시절에 국민하고 약속을 해가 당을 그렇게 개정을 했는데, 이번 다시 당을 개정해가지고 뭐 후보를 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됐는데, 그 개정 절차도 권리당원의 정족수가 미달이라는 겁니다.
예. 예.
누가 시비를 걸면 그게 그 당헌 개정도 무효 확인 소송을 누가 하면 무효가 될 수 있는 건데, 자관 이런 무리수를 뒀고, 문재인 대통령 말이 걸자인 것이 어디선가 당헌을 개정해서까지 그렇게 하는 거는 당 대표 시절에 약속 어긋나지 않냐 그러니까, 그건 당원들 뜻에 따라서 하는 거라 아주 태연하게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건 보궐선거 이번 성격상 민주당이 어떻게 우리가 당헌까지 개정해갖고 후보를 낼 수 있느냐, 우리는 감히 후보를 낼 수 없다, 이제 이런 분위기가 돼야 되는데, 태연하게 그렇게 개정하고, 또 이낙연 대표는 안 내보내는 것보다 내보내서 심판받는 게 또 우리 정당으로서 책무다 따위 황당한 소리를 하는데, 이 모든 게 제가 보기에는 좀 설명이 길었습니다만 제1야당이 이게 불실해서 요거 만만하게 보니까 정부 여당이 이렇게 나오는 것으로 본다 이 말입니다. 이게
깔보이죠?
그러니까 이게 왜 깔보이느냐 여러 요인이 있겠는데 뭐 이 얘기 나왔으니까 홍 의원 생각한 거 한번 직설적으로 얘기해 보십시오. 이게 깔보이니까 그 이것들만 누르면 된다 생각하니까 그거 뒤에 있는 국민들은 보궐선거 성격상 투표율도 낮고 이럴 테니까 서울시장 선거 특히 조직표가 저쪽에 많고 하니까 그 왜 깔보이느냐? 그럼 이 짧은 기간 안 깔보이게 할 방법은 없는가?
그게 그 선배님도 아시다시피 96년도 총선 15대 총선 때 DJ는 79석 얻었어요. 새정치국민회의가 79석인가 얻어가지고 80석밖에 안 됐을 겁니다. 그런데 15대 국회가 개원되고 난 뒤에 신한국당이 153석이었어요. 과반수 넘었는데도 DJ가 80석 가지고 국회를 사실상 장악하다시피 했어요. 좌지우지하고. 그 사람들은 정권을 우리가 찾아와야 되겠다는 절박함이 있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데 지금의 야당은 그런 절박함이 없어요. 절박함도 없고 투쟁을 하면 그게 표가 떨어지는 거로 착각을 합니다. 그게 대투쟁을 안 하죠. 그러니까 하는 척만 하고, 지난번에 그 황교안 나경원 체제에서 광화문 투쟁을 할 때 한번 보십시오. 그 연단에 주단을 깔아놔놓고 마치 아카데미상 <laughs> 시상식 하듯이 했으니까 국민들이 보기에 저게 <laughs> 절박함이 있습니까? 야당이라는 게 드럼통 위에 올라가서 맨몸 투쟁을 하더라도 절박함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들이 문재인 정권이 남북회담을 하면서 김영철이가 그 내려올 때 2017년도 10월이었을 겁니다. 내려올 때 그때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80%가 넘었어요. 그때 저희 당 의원들이 통일로를 갔다가 그 전날 가서 막 밤새 지켰어요. 그 통일로에 모은 게 10,000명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김영철이가 그 길로 못 오고 개구멍으로 왔다가 올라갈 때도 몸으로 막으니까 개구멍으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또 드루킹 사건에 김성태 원내대표가 아예 이거 안 받아주면 내 죽겠다고 노숙 단식 투쟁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열흘 안 돼서 청와대에 손들었죠. 근데 야당에 그런 절박함이 없어요. 절박함이 없으니까 신용만 하다가 끝나고 신용만 하다가 끝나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보기 깔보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아무런 장애 요소가 안 된다. 그러니까 15대 때 96년도 그 제가 그 선배님 모시고 신한국당하고 정치판에 있을 때는 DJ는 그걸 자기가 절박하니까 목숨 걸고 했고, 지금 야당은 절박함이 없어요. 그냥 무늬만 야당이고 야당 형식만 갖추었을 뿐이지. 그래 하니까 깔불 수밖에 없죠. 지 맘대로 하고. 앞으로 이제 총선은 한참 남았고, 뭐 이제 시장 선거 하는데 방금 선배님 말씀하셨지만은 그 사람들이 잘못해서 만든 선거에 이제는 프레임을 바꿔가지고, 예? 지금 요즘 그 민주당 후보 서울시장 공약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프레임을 싹 바꿔잖아요. 바꿔가지고 새롭게 심판받으려고 덤비는데 우리는 지나간 거 가지고 너가 이래가지고 만든 선거 아니냐. 이것만으로 선거가 되겠냐 이게. 나는 그거 안 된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나간 거는 지나간 거고, 또 과거 우리 보궐선거 사상 우리 당에서도 잘못해서 뇌물로 구속돼가 나간 사람들 그 지역에 공천을 안 한 전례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야가 똑같죠. 그것만 가지고는 하기는 선거가 어렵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야당은 야당다워야 되지요. 야당다워야 되고, 이제 김대중 총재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시기는 과거 군사정권 시절에 김영삼 총재가 하던 그런 결기를 보여야 되는데, 황교안 체제가 실패한 것도 그런 결기, 투쟁 방법, 그런 것에 대한 진정성을 느끼지 못한데, 그 예를 광화문 광장에서 자주 무슨 집회를 하는데 아주 카펫을 무대 장치를 아주 길게 아마 15m 이상 이렇게 해갖고 하는 걸 보고 그때 나도 공개적으로 얘기했어요.
그렇죠.
저게 무슨 짓이냐? 1톤 트럭을 두 대를 맞닿거나 아니면 2톤 트럭을 움직이기 쉽게 해놔놓고 그 스피커 울리는 것만 잘 장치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사자후를 토해야 될 거 아니냐.
예. 트럭 위에서 해야죠. 예. 예.
이게 무슨 국가 원수가 외국 원수 마중할 때 카펫 깐 것처럼.
뭐 아카데미상 시상식 하는 모습이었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니까 국민들이 보기에 절박함이 없어요. 절박함도 없고, 지난번에 이제 국회에서 보면 우리가 그 경제억압 3법을 통과시킬 때도 야당 비대위원장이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중대재해법, 기업가들 전부 전과자로 만드는 중대재해법 통과시킬 때도 야당 비대위원장이 앞장섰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여야 차별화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저 당은 이 당이 잘못해서 이 당을 찍어주려고 하니까 비슷한 성격의 당이 돼버렸다. 차별화가 안 돼요. 차별화가 안 되고 여기서 실망하면 이리로 가려면 정책이 달라야 되는데 정책이 같잖아요. 같은 정책, 같은 방향으로 가는데 거기서 일중제, 이중제만 남지 무슨 새로운 선택이 있느냐 이말이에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폭락해도 지금 제1야당이 폭등을 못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야당이 무슨 야당다워야 되는데 야당답지도 않고 정체성 혼란도 오고 이러니까 국민들이 선뜻 마음이 한쪽으로 쏠려갈 수가 없는 형국이 되어버렸다. 그런 상황에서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를 하는데 지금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만 하더라도 그 사이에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보여준 태도를 보면 기존에 나온 사람 전부 아니라고 했거든요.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새로운 사람 한다고. 근데 새로운 사람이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기존의 후보들을 전부 폄하하고 왜소화시켜 놔놓고 이제 와서 키우려고 하니까 그게 되느냐 이 말이에요. 지금 서울시장 선거도 선배님 아시다시피 안철수가 단연 1등으로 돼 있잖아요. 예? 지금 야당, 제1야당 후보보다 안철수가 단연 1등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 1등으로 돼 있는데 왜 그런 상황이 왔겠느냐 이 말이에요. 예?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후보들을 그렇게 폄하하고 왜소화하고 뭐 누구 이야기하면 지발로 서울시장 찬 사람인데 또 누구 이야기하면 너 되겠어? 이런 식으로 폄하를 내버려 놔놓고 지금 어떻게 안철수 그 후보하고 1대1 경선에서 이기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래서 상황이 그래 돼버렸다. 근데 돼버렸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제대로 전열을 정비해서 대오를 갖춰가지고 선거에 임해줬으면 좋겠다 그겁니다.